안녕하세요. 대추새댁의 요리조리 티비입니다. 오늘은 파재래기와 양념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대파는 이렇게 세 뿌리 정도 손질을 해서 어, 깨끗이 씻은 후에 물기를 제거해서 준비를 했답니다. 파채를 한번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채는 드시기 편한 파의 길이에 맞춰서 이 정도 썰어줍니다. 그리고 가운데 부분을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되겠죠? 네, 미끌미끌한 부분이 있는데요. 안으로 이렇게 말아줍니다. 말아서 끝부분을 이렇게 얇게 조심해서 썰어주시면 된답니다. 생각보다 파가 많은데 이렇게 하면 너무 오래 걸리겠죠? 이번에는 좀 넉넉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금방 뚝딱 만들어지죠? 그리고 파 여기 밑에 흰 부분도 적당한 크기로 썰어서요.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가운데 부분을 이렇게 썰어주면 그냥 써도 되겠고요. 자, 이 부분을 돌돌 말아주도록 하겠습니다. 말아서 이 부분도 자, 어때요? 직접 썰어서 그런지 어, 파채 써는 칼이 아니라서 그런지 아주 일정하진 않지만 그래도 얇게 잘 썰어졌죠? 자, 이렇게 모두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채 썰어 놓은 파채는 차가운 물에 담궈서 십 분 정도 둔 후에 한 번 더 헹구고 물기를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동안 먼저 양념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겉절이 양념은요, 이렇게 고춧가루 두 큰술, 멸치액젓 두 큰술, 식초 한 큰술, 저는 사과 식초를 사용했답니다. 설탕 한 큰술, 매실원액 한 큰술, 참기름 한 큰술 듬뿍, 마무리 통깨 이분의 일 큰술. 네, 이렇게 해서 골고루 잘 섞어주도록 할게요. 파채의 물기가 모두 빠졌네요. 그럼 큰 볼에 옮겨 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다가 미리 만들어 놓은 양념을 모두 넣어주도록 할게요. 골고루 이렇게 버무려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골고루 잘 묻혀지면은 큰 그릇에 옮겨 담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양념까지 모두 싹 담아주면 어때요? 정말 맛있는 파재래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고기와 함께 상추나 깻잎쌈에 맛있게 싸서 함께 드시면 더욱더 맛있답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집에서 만들어 보세요. 정말 맛있어요. 짜자잔.